예쁜 쓰레기 언박싱 이 탄.
남편이 잔뜩 질렀습니다. 남편이 지른 물건들 한번 볼까요? 오빠 이거 혹시 내 크리스마스 선물 미리 준비한 거 아니야?
아, 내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내가 말한 거지? 혹시 샤네루? 뭐야 이거? 헉! 뭐야 너무 귀여워!
<laughs> 엄청 귀엽지? 카이, 카이 보예센.
뭐야? 아, 카이 보예센?
음.
뭐야 오빠, 오빠랑 똑 닮은 지금 얘 하나 데려다 놓는 거야? 이건 그래서 얼마예요?
그 비밀입니다.
아니지. 리뷰할 거면 공개를 해줘야지. 나한테도 공개 안 하면 어- 나한테 공개 안 해도 구독자들한테 공개를 해줘야지. 여기다 뭐야?
구독자, 구독자 몇 명 없잖아.
뭐 펜 꽂아놓는 거야? 어?
아니, 저거 그, 아무데나 이렇게 선반 같은 데다가 올려놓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하면 딱 걸려.
걸어놔?
어.
뭐 설마 오만 원 하겠지 뭐. 오만, 오만 원이면 너는 과하다, 야.
음, 그렇게 생각하자. 오만 원이라고 하자.
이건 뭐야?
화병.
화병 이렇게 코딱지만 해?
<laughs>
뭐냐고.
너 코딱지가 이런, 이거, 이것만 한가 봐.
<laughs> 너무 예쁘다.
근데 어때? 심플하지 예쁘지 않아?
어.
딱 그,
이건 설마 삼만 원 줬지?
모르겠네. 그 정도 할 것 같은데? 삼만 원 언더인 것 같아, 이거는.
어. 뭐야! 원숭이 주제에 자기가 산타야. <laughs> 어디 끼워볼게.
아, 근데 이거 모자가 얘 거 아니야?
아, 이것도 아니야? 원숭이가 한 명 더 있어?
<laughs> 아, 미니 사이즈 하나 더 있는데 미니 사이즈용인가 봐.
아, 뭐야.
<laughs>
어쩐지. 얘는 뭐 귀에다 걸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뭐야. 아, 알았어. 이런 거야?
다음에 또 언박싱 할 거 이제 곧 올 거야.
이게 십만 원이라고? 십만 원? 헤이! 얘한테 딱이라고!
<laughs> 진짜 졸, 진짜 졸기다.
<laughs> 찰떡! 어, 졸깃해.
딱 너, 딱 너 거다, 다람쥐야. <laughs>
페덱스에서 음, 검사를 한번 해가지고 박스가 너덜너덜해졌어. 한번 다 뜯어본 것 같지? 별것도 아닌데.
별거라, 별것도 아니라니. 내가 심사숙고해서 산 건데.
정말? 이거 뭐야? 어머, 얘 소라빵 같은 게 왔어? 헉, 깨졌어.
어?
Hey, you see?
Oh my god. 이거는
이거 어떡해? 야, 너무해. 이거 예쁜데 한번 그 붙여볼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순간접착제로?
아니야.
아니야?
어?
오, K 보제센.
보예스, 보예센.
보예센. 뭐야, 인꼬부부 오빠랑 나야? 이거, 이거 나네?
어, 그게 너야. <laughs>
어이없어. 이렇게?
음. 오케이.
뽀뽀하고 있는 거네? 오빠 예전에 그 구구 영상 보내준 거 기억나? 그, 그 내가
어, 기억나지?
그, 와, 예쁘다, 이거.
예쁜,
뭐야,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남자 또 크리스마스템 샀어.
예쁜, 예쁜, 예쁜 쓰레기.
예쁜 쓰레기. 뭐야. 헤이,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지금 몇 군데 샀냐, 쿠.
<laughs> 뭐야, 너무 귀엽잖아.
응, 눈이 없는 유령 눈사람이야, 유령 눈사람.
눈이, 눈, 눈이 약간, 정말 약간 사실적인데?
눈이 없어. 어.
원래 눈사람도 추워 보이는데?
어. 어. <laughs> 아, 약간 더 채워줘야 돼. 너무 비었어. 아직 멀었어요, 우리. 지금 이제 막 채워가는 단계여가지고. 그럼 저희 일단 아랫부분부터 빌드업을 하고 있습니다.
빌드업 축구야?
어, 축구야. 뭐든지 축구.
빨리 치킨 먹으려 한다고.
치킨 시켜놓을까?
응? 아니야.
이거 너무 이런 가루가 떨어지는 게 맞는 거야? 오빠 약간 전문가잖아.
근데 피브이씨는 무조건 떨어지는데 피브이씨가 아예 없지 않은 이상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는데?
근데 이 정도면은 사실 적게 떨어지는 걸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피브이씨가 많이 있으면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음. 왜 이렇게 와디즈를 감싸줘?
어?
오빠 거기 직원이야? 뭐 혹시 동업자? 어? 판매자 아니세요?
아니, 와, 와디즈한테 나중에 어디 그 광고라도.
아니, 솔직한 후기를 좀 남겨주세요.
아, 솔직하게 당연히 해야지.
어. 아니 근데 확실히 만들자마자 받은 새 트리여가지고 그런지 냄새가 나지.
음, 그래서 지금 환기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까 하던 얘기를 이어서 하자면은 축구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빌드업 축구를 하듯이 이래서 빌드업을 해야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아까 그러니까. 어, 어.
그래서 지금 일단 우리도 지금 밑에 단만 딱 이 삼 단인데 밑에 단만 해놓고서 계속 더 계속 더 이제 펼치고 올라가야지. 밑에 잘 펼쳤어?
오빠, 어, 오빠, 오빠 엉덩이만 나오겠어.
응? 안 되는데.
엉덩이에, 엉덩이에 하트, 하트 그려줄게. 반 설치했는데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돼 있지?
응.
진짜 열심히.
여기다가 이제 이 단짜리를 이제 여기다 꽂는 것 같아. 또.
음. 내년에는 십일월부터 해놓을 거야.
십일월 일 일?
어, 내가 십일월부터 캐롤 들어야 된다 했지?
나 이제 너무 많이 들어서 질렸는데 이미? 근데 이게 사실 이거는 그렇게 안 어려운데 오너먼트 또, 또 이렇게 배치하는 것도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골치 아플 것 같은데.
훨씬 더, 어. 왜? 그냥 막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오너먼트도 딱 그 서로 간의 거리를 일정하게 해야지 예쁘지.
응. 응. 아니면 안 예쁘대?
그, 그것도 오너먼트도 빌드업 잘해야 된단 말이야.
오빠 키 크게 만들어줄게. 오빠 트리보다 지금 트리가 크면 안 되는데? 트리가 크면 굴욕이야. 됐어?
됐어?
응. 에이, 마지막.
이거, 이거 약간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자기 나도 나도 진짜 않게.
자기가 어?
자, 같이. 오, 이거 이렇게 되네.
오, 바로네.
오, yes.
어, 이게 딱, 딱. 이게 뭐야? 얘, 얘가 이건가?
이거, 이거 트리 이 미터라고 하자.
어. 그, 아니, 근데 키 넘어. 이 미터 같아. 이 미터는 천장까지인가 봐. 그지?
아, 이 미터라고 해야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커 보이지.
아, 뭐야, 영. 오빠, 이미 영상에 다 남았어. 무슨 소리야. 빼박이야.
아, 아, 이게, 아, 이게 그 밑에 그 받침대 없이 그건가 보다.
아.
백팔십인가 보다.
아, 그래?
그러니까 나랑 이제 좀 비슷하거나 조금 더 크기, 그러니까.
비슷해? 어, 비슷한 거 맞아? 비슷한 거 맞아요? 네, 내 생각에는. 아니야. 이런 데는 좀 올려서 채워줘야겠다.
올려야 되겠어. 어, 이렇게 올려야 돼.
피비씨 소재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 정도면 뭐, 그지? 어, 너무 예뻐! 미쳤나봐. 너무 예쁘죠? 너무 이런 식으로 다 다르게 하나? 그냥 똑같은 걸로 할까?
아니야, 근데 색깔이, 색감이 중요하니까. 일단 해보죠.
응.
어디?
이 맨 끝에는 더 여기다 해. 이거 하고 그거는 내가 달게.
큰 거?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하이라이트네. 별이야. 응. 귀여워. 별을 어떻게 해야 돼? 헤이, 정면이 어딘데? 별 그냥 매달은 건가 봐. 요즘은 이렇게 별 안 하나 봐. 그치? 아니, 여기다 꽂으면 어때? 이 사이.
이렇게?
아니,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어. 아닌가? 이거 누워야 되는데? 뒤로 누워야 되잖아, 그치? 너무너무 예뻐. 헤이, 트리가 몇 센치라고?
응? 이 미터 십 센티미터.
오빠랑 너무 비슷한데, 그러기에는?
그러니까 내가 이 미터니까.
너무 예쁘다. 어? 귀여운데 안 어울린 트리 하나는 뭐야?
왜, 얘, 얘가 씬스틸러인데.
아, 어. 미쳤어.